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소암기념관입니다. 보시다시피 소암 현중화 선생님의 흉상이 조각되어 있는 전시관입니다. 소암 현중화 선생님은 서귀포 법환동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약국을 운영하셨고요. 네, 한약방이죠. 약국을 운영하셔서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셔서 아주 거리낌 없이 본인이 하시고 싶은 모든 것을 하시는 유복한 유년 시절을 거쳐서 18세에 일본으로 유학을 가셨습니다. 일본에 유학을 가셔서는 부모님의 뜻에 따라 와세다 대학교 정경학부에서 공부하셨습니다. 그런데 본인은 서예의 뜻이 있으셨는지 30이라는 느지막한 나이에 서예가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소암 현중화 선생님께서는 육조체에 아주 능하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서예가이십니다. 서예하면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서예는 지금은 우리나라가 한글을 쓰지만 과거 고려시대, 삼국시대 그때는 다 한문을 썼죠. 한문은 우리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 우리 동아시아에서 사용하고 있죠. 한문의 원형은 갑골문자라는 그림에 가까운 상형문자이죠. 그러다 보니 아주 원시적인 글자이기 때문에 글자라기보다는 그림에 아주 가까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소암기념관의 작품을 보실 때도 그림을 보듯이 보셔도 무리가 없다라는 거죠. 글씨의 뜻이 어렵다고, 아, 나는 서예 작품 보는 게 어려워서 나하고는 안 맞아, 이렇게 포기하시지 마시고, 아, 아름다운 그림을 표현했구나. 하얀 종이 위에 검은 먹빛으로 아주 아름다운 춤을 추듯한 글씨를 표현해 놓으셨구나. 오늘은 내가 그 묵향에 취해봐야지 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오신다면 어떠한 무리도 없이 소암기념관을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소암 선생님이 서귀포에 다시 오셔서 귀국하신 후죠. 다시 오셔서 서예가로서 왕성하게 활동하시면서 작품을 하셨던 선생님의 작업실 조범삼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정면에 보시면 소암 현중화 선생님의 젊은 시절 초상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천경근 화백님이 그려주셨는데, 아까 보신 조각상의 모습과 많이 다르죠? 젊으셨을 때의 수려한 외모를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선생님께서 어떤 유물을 전시해놨나 보시는 것도 재미가 있으실 겁니다. 선생님께서는 생전에 정리정돈을 굉장히 깔끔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미술관을 만들고 나서 저희 전시실을 개관할 당시에 학예사 선생님께서 새로 전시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으셔도 됐대요. 그 정도로 정리정돈을 잘 해놓으셨기 때문에 선생님 생전에 정리해 놓으신 것을 다만 이렇게 전시관에 옮겨놓는 정도의 작업만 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학창시절 졸업사진 먼저 보겠습니다.